코스모 뷰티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코스모 뷰티끄의 일 일 매니저로 오게 된 윤서라고 합니다. 짠! 이번 뷰티끄 주제는 찰떡 베이스 짝꿍템인데요. 말 그대로 갓벽 피부를 만들어주는 베이스 짝꿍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처음 소개할 제품은 수지 파데로 유명한 랑콤 뗑이돌 파데와 쿠션입니다. 랑콤 뗑이돌 long-lasting 파운데이션. 오일 흡수체를 포함한 포뮬러라 유분기를 잘 잡아주고 시간이 지나도 번들거리지 않고 뽀송뽀송한 예쁜 피부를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랑콤 뗑이돌 long-lasting 쿠션. 파운데이션의 뛰어난 커버력과 long-lasting 효과를 편리한 쿠션 안에 쏙쏙 그대로 담아낸 쿠션 파운데이션이에요. 랑콤 뗑이돌 파데랑 쿠션은 워낙에 유명한 제품이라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랑콤 뗑이돌 파운데이션은 총 열한 가지 컬러로 출시된 제품으로 피부에 가볍게 밀착되면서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뗑이돌 쿠션은 총 다섯 가지 컬러로 구성돼 있고 완벽한 커버력과 long-lasting 효과를 지닌 겉보속촉 쿠션이에요. 발라볼게요. 뗑이돌 파데는 제형 자체가 엄청 엄청 얇고 가벼워서 마스크로 답답한 요즘에도 발랐을 때 전혀 답답하지가 않고 피부가 숨쉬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뗑이돌 쿠션은 패키지도 완전 심쿵인데 제품력은 더 심쿵. 촉촉하게 발리지만 금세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돼서 음, 세미매트한 피부 표현을 완성해주는 제품이에요. 저는 랑콤 같은 경우에는 파데는 오전 베이스용으로 사용해서 아주 얇게 깔아주고 쿠션은 들고 다니면서 피부에 찹찹 얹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이 두 제품을 같이 써주면 하루 종일 피부가 화사하고 깨끗하고 결점 없이 완벽 그 자체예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givenchybeauty의 땡꾸띠르 쿠션과 프리즘리브르 파우더입니다. 우선 givenchybeauty의 땡꾸띠르 쿠션은 총 여섯 가지 쉐이드로 아시아인의 피부톤에 맞게 개발된 제품이라고 해요. 패키지는 블랙으로 각이 져 있어 시크한데 이 안에 있는 하트 퍼프는 귀엽고 완전 반전 매력. 그리고 이 프리즘리브르 파우더는 그린, 블루, 핑크, 퍼플 총 네 가지 컬러로 구성된 제품인데요. 두 가지 컬러는 피부를 화사하게 밝혀주는 역할을 하고 나머지 두 가지 쉐이드는 광채 도는 피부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givenchybeauty 땡꾸띠르 쿠션. Long wear 폴리머 성분이 givenchybeauty 쿠션만의 매끈한 마무리감을 더욱 오래도록 지속해주는 제품이에요. 게다가 darkening도 없어 많은 사람들에게 인생 쿠션이라고 불린다고 해요.
givenchybeauty 프리즘리브르. 지방시만의 꾸띠르 감성이 담긴 패키지가 돋보이는 제품으로 네 가지 컬러의 조합은 artistic director 니콜라스 드젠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해요. 네 가지 컬러 콤비네이션이 피부톤과 광채를 boosting해주면서 매끈 보송한 피부를 만들어준다고 해요. 먼저 땡꾸뛰르 쿠션은 생각보다 매끄럽고 부드럽게 발려요. 그러면서도 마무리는 보송한데 뭐랄까 완전 고급진 벨벳을 만지는 것 같은 느낌? 피부 표현 대박인 것 같아요. 파우더 입자가 초초초 미세하고 부드러워요. 발랐을 때 확실히 피부톤이 화사하게 보정되는 느낌이 들고 은은한 광이 도는 느낌? 벨벳 매트 피니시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지방시 쿠션은 여러 번 덧발라도 전혀 밀리지가 않아서 저는 좀 더 견고한 피부를 위해 제품을 얇게 여러 번 레이어링 해주는데요. 거기에 피부가 화사하고 광이 돌면 예쁜 부분, 광대나 치크 부분에 이 프리즘리브르 파우더로 한번 톡톡 두드려 얹어주면 생기까지 함께 get할 수 있어요. 짠! 저는 무결점 피부를 만들어줄 베이스 짝꿍템으로 먼저 이 랑콤 파데랑 쿠션, 그리고 지방시 뷰티의 쿠션과 파우더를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저는 가볼게요. 안녕!